네, 안녕하세요. 로테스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이천이십삼 년 출시 예정인 국산 신차입니다. 우선 내년에 가장 먼저 출시하는 차는 현대 코나 풀체인지입니다. 일월 중 출시할 예정이고요. 기존 코나는 차가 동급에서 좀 작은 편이라서 셀토스나 니로에 비해서 판매량이 잘 안 나왔습니다. 반면에 신형은 체격을 지금보다 훌쩍 키워서 셀토스와 비슷한 체격으로 등장할 예정이고요. 차체 길이는 기존보다 백사십오 밀리미터 더 길고 휠베이스 역시 육십 밀리미터 더 늘어날 예정입니다. powertrain은 기존과 같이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일 점 육 하이브리드, 전기차가 동일하게 나올 예정이고요. 이번 모델에서 디젤은 빠질 예정입니다. 핵심은 역시 하이브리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과연 기아 니로나 또는 르노 엑스엠쓰리 이테크 하이브리드와 비교해서 연비를 어느 정도 확보할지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디자인도 많이 달라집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실내일 것 같은데요. 십이 점 삼 인치 모니터 두 개를 이은 와이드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요즘 트렌드에 따른 변화를 거칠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쉐보레 트랙스 풀체인지 모델입니다. 이 차 역시도 기존 트랙스와 비교해서 체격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차체 길이는 사천오백삼십칠 밀리미터고요. 너비는 천팔백이십삼 밀리미터입니다. 사실상 B 세그먼트보단 C segment 준중형 에스유브이의 체격을 갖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베이스 역시 이천칠백 밀리미터로 트레일블레이저보다도 큽니다. 실내는 쉐보레 최신 디자인 테마를 담았는데 구성은 요즘 트렌드를 잘 따랐습니다. 와이드 모니터를 중심으로 공조장치는 물리 버튼 방식으로 아래에 빼놨고요. 기어레버는 전통적인 기어봉 형태로 구성을 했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가능하고요. 엔진은 트레일블레이저와 같은 직렬 삼 기통 일 점 이 가솔린 터보 백삼십구 마력 엔진이 들어갈 전망입니다. 따라서 내년에는 현대 신형 코나와 쉐보레 트랙스 풀체인지의 소형 에스유브이 대결 구도가 흥미진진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모델은 기아 이브이나인입니다. 이 차는 사월 출시가 확정이 되는데요. 이브이나인은 이지엠피 플랫폼 기반의 첫 번째 대형 에스유브이입니다. 현대 팰리세이드급의 체격을 지녔고요. 삼 열 시트를 갖춘 칠 인승과 팔 인승 모델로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취재한 정보에 따르면은 주행거리는 오백 킬로미터대를 갖춰서 나올 예정이고요. 이를 통해서 기아 케이 나인을 대체하는 새로운 플래그십 모델로 자리할 계획입니다. 차가 큰 만큼 예상 가격은 볼륨 모델 기준으로 칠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대에 형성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여기에 정부 구매 보조금 오십 퍼센트를 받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기아 케이쓰리 풀체인지입니다. 이 차는 아직 날짜가 확정되진 않았는데 상반기 내에 투입될 예정이고요. 현대자동차 아반떼와 같은 삼 세대 플랫폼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powertrain 역시 현재 아반떼와 같을 예정이고요. 이 차 역시도 핵심은 하이브리드 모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섯 번째는 현대 쏘나타 페이스리프트입니다. 이 차 역시 상반기 내 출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얼마 전 출시된 신형 그랜저와 비슷한 외관 디자인으로 변경이 돼서 상반기 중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실내 역시 모니터의 디자인이 좀 달라질 예정인데요. 지금처럼 계기판과 중앙 모니터가 분리가 된 형태가 아니라 그랜저처럼 하나로 통합된 형태로 변경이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현대 아반떼 페이스리프트입니다. 이 차 역시 상반기 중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 헤드램프와 그릴, 범퍼 디자인이 특히 달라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없는 around view 모니터가 새롭게 들어갈 예정이고요. 따라서 준중형급 차종 구매 계획을 세우신 분들은 내년 상반기 기아 케이 쓰리 풀체인지와 현대 아반떼 페이스리프트를 비교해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하반기 출시 예정 차종입니다. 첫 번째는 현대 싼타페 풀체인지입니다. 이 차는 팔월 출시가 확정이 됐습니다. 얼마 전 출시된 신형 그랜저가 일 세대 각그랜저 모델을 오마주했듯이 신형 싼타페는 갤로퍼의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서 등장할 계획입니다. 이 차는 랜드로버 디펜더와 비슷한 큰 체격으로 거듭날 예정이고요. 이유가 있습니다. 신형 투싼이 나오면서 거의 싼타페 디엠 수준으로 차가 커졌고, 팰리세이드가 이 세대 후속 없이 아이오닉 세븐으로 이천이십사 년 통합될 예정이기 때문에 싼타페를 팰리세이드급 대형 체격으로 키울 예정입니다. 현행 모델과 비교해서 조금 더 각지고 투박한 정통 에스유브이 비율로 나올 것이기 때문에 캠핑이나 차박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반가울 만한 변화일 것 같고요. powertrain은 디젤 모델 없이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이렇게 두 가지가 먼저 나올 예정입니다. 기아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입니다. 현행 사 세대 쏘렌토가 이천이십 년 이월에 나왔고요. 벌써 출시 삼 년차에 접어들었죠. 하반기 출시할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실내외 디자인 업데이트가 많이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겉모습은 신형 셀토스와 비슷한 램프 스타일로 달라질 예정이고요. 그리고 실내는 스포티지나 케이에이처럼 모니터 크기를 확 키운 커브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싼타페와 쏘렌토 준대형 에스유브이 싸움이 가장 볼만한 매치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기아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입니다. 카니발도 내년이면 출시 삼 년차에 접어드는데요. 하반기에 페이스리프트 모델 출시와 더불어 하이브리드 버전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디자인은 현행 모델의 평가가 좋아서 크게 바꾸지는 않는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앞뒤 램프와 그릴 정도 변화를 거칠 예정입니다. 핵심은 역시 카니발 하이브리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쏘렌토와 같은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다만 도요타 시에나처럼 사륜구동은 넣지 않고 전륜구동 모델로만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기아 케이 파이브 페이스리프트입니다. 이 차는 하반기에 출시될 예정이고요. 소나타와 마찬가지로 케이 파이브도 업데이트가 될 예정인데 다만 현행 모델의 디자인 평가가 굉장히 좋아서 소나타만큼의 디자인 변화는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모델은 기아 레이 이브이입니다. 이 차는 칠월 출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과거에 등장했던 레이의 전기차 버전이 다시 업데이트해서 오랜만에 부활할 예정입니다. 초창기 모델과 비교해서 주행거리를 크게 확보해 출시할 예정이고요. 경제적인 출퇴근 이동수단으로 틈새 시장을 노릴 계획입니다. 참고로 현대 캐스퍼 전기차도 나올 예정인데 이 차는 이천이십사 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쉐보레는 상반기에 트랙스 풀체인지 이후에 하반기에는 이쿼녹스 풀체인지를 가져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난 가을에 이쿼녹스 풀체인지 모델이 미국에서 공개가 됐습니다. 핵심은 역시 이쿼녹스 최초의 전기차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차는 폭스바겐 아이디포와 비슷한 체격을 갖춘 전기 에스유브이입니다. 미국에서는 아이디포뿐만이 아니라 포드 머스탱 마하 이, 현대차 아이오닉 파이브와도 경쟁하는 관계이고요. 현재 볼트 이브이 외에 마땅한 전기차 라인업이 없는 쉐보레 입장에서는 이쿼녹스 이브이를 통해서 전기차 판매량을 더 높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르노코리아는 아쉽게도 이천이십삼 년에는 신차 출시 계획이 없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사 년 출시를 목표로 중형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 출시를 조심스럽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최근 르노와 길리 자동차, 볼보 자동차가 협업해서 볼보 씨엠에이 플랫폼 기반의 D세그먼트 에스유브이를 개발 중인 상태입니다. 아마 이 모델이 국내에서 큐엠식스의 후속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쌍용차에서는 내년에 토레스 기반 전기차 신차를 출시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케이알 텐입니다. 이 차는 앞서 디자인 스케치가 먼저 공개가 된 모델인데 과거 코란도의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에스유브이입니다. Body on frame 구조의 예전 정통 코란도 스타일은 아니고요. 티볼리나 토레스 등에 쓰고 있는 쌍용차의 소형 모노코크 플랫폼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차체 사이즈 역시 토레스와 비슷할 예정이고요. powertrain 역시 같은 구동계를 쓸 예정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출시 예정인 국산 신차 정리해서 알아봤고요. 내년에 신차 구입 계획을 세우신 분들은 저희 영상을 참고하셔서 조금 더 디테일한 구매 계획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